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윤석열 총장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그 검사들 밴드에서 그 나온 이야기가 뭐 어떤 검사들이 썼는 그 글입니다. 그런데 윤석열 총장이 청소부 아줌마들까지도 챙긴답니다. 그러고 말을 많이 안 한답니다. 검사들이 조사를 수사 서류를 가지고 올라오면은 엄연히 너가 알아서 했겠나, 그래 알았다, 이 말만 하지 거기에 그렇게 하지 않는답니다. 뭐 이거 잘못했니 잘했니. 그래서 검사들이 많이 따르고 청소부든지 또 거기에 있는 검사들이든지 그래서 인성은 좋은 사람입니다. 윤석열 총장이 알고 보니까, 저는 뭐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좋은 사람인데 단지 너무 앞에 정권에 많은 사람들 잡아놓다 보니까 그게 아직까지 윤석열 총장이 해결해야 될 부분입니다. 대통령 출마하는 거는 자유입니다. 무소속을 하든지 뭐 야당에 가서 하든지 자유지만은 그 해결 없이는 지금 지지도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왜? 지금은 윤석열 총장을 지지할 수밖에 없어요. 일전에 윤석열 총장 죽인다, 계란 던지고 죽인다 했던 사람도 제가 잘 아는 친구인데 돌아서서 윤석열 지금 출퇴근하는데 지지를 하고 검찰청에, 대검찰청에 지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완전 윤석열 팬으로 돌아섰습니다. 자기가 계란 가지고 던진다고 했을 때 윤석열이가 그 친구를 구속을 시키겠습니다. 영장을 치가지고. 그런데도 구속적부심에서 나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완전 윤석열을 계란을 던지간다는 게 아니고 윤석열 지지자로 지금 나섰습니다. 그런 사람들이 지금 허다히 많다는 겁니다. 지금은 윤석열뿐이 없기 때문입니다. 지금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이 아닙니다. 그 사람들은 지금 아무것도 못해요.
진짜로 국민의힘당 이 숫자가 작아서 그 숫자 작다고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. 죽을 힘을 가지고 싸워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국민의힘당 누구가 국회의원 103명이 누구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하고 정부하고 잘못하는 것을 비판하고 싸울 사람이 누가 있느냐 말입니다. 목숨을 걸 사람이 있습니까? 103명 국회의원들 중에서 없지 않느냐 말입니다. 그러니까 윤석열 뿐이 지금 없다는 겁니다. 무슨 정치를 하려면 어떤 식으로든지 해야 되는데 지금 국민의힘당 103명 국회의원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그런데 뭐 내년에 뭐 4월달에 서울에 부산에 보궐선거에서 시장 이긴다고 천만의 말씀입니다. 지금식으로 가면은 못 이깁니다. 내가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. 이 전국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. 국민의힘당이 보궐선거에서 이기려고 하면은 다 버려야 됩니다. 그러고 지금 비대위 체제에서는 안 됩니다. 당대표로 선출해서 그 당대표가 책임을 지고 사선결단으로 나서도 될동말동입니다. 비대위원들 지금 젊은 사람들하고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나서서 지난 선거에 이겼습니까? 총선에 이겼습니까? 아직까지 이 국민의힘당 이 사람들이 정신이 아직까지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. 민주당하고 문재인 대통령보다 더 나쁜 사람이 국민의힘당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들은 이미 자기들 목적을 가는 거고, 그 사람들이 게을러 가지고 북한하고 뭐 흡수를 통하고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주권대로 갈 그거 아닙니까? 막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? 그래서 야당 국회의원이 아닙니까? 야당 국회의원이 지금 몸을 던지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말입니다. 안철수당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3명하고 지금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103명하고 뭘 하느냐고. 지금 국민의힘당 지지도가 좀 올라가니까 자기들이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 없어요. 이 천치 같은 사람들이.
그래서 국민의힘당을 배지만 생각하고 있는 103명 국회의원들이 4년 동안 배지만 생각하고 아무것도 일을 안 해요. 왜? 자기들은 4년간 뭐 월급 잘 타먹고 잘 쓰면 되거든. 이제는 뭐 월급도 올라가지고 지금 1억 5천 몇백만 원씩 나오지 않습니까? 연봉이. 그래 국회의원 안 버리겠다는 거죠. 국회의원을 배지를 내가 던지는 순간까지 생각하고 국민의힘당이 정말 나섰다면은 모든 지금 법안을 막을 수도 있었고 했었다는 겁니다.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. 민주당은 <coughs> 국회의원 180석 있다고 해가지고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밀어붙이고 있는데 반드시 나중에 역적으로 물릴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바보지만은 앞으로 바보가 안 될 국민들도 있습니다. 코로나 잘한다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거리 나서가 지금 잘하는 게 있습니까? 코로나 지금 어찌 됐습니까? 그렇게 대한민국 국민들은 하루살이뿐이 안 되는 겁니다. 하루만 하는 거예요. 민주당 국회의원들 180석 가지고 지금 얼마나 행동을 국민 무시하고 행동을 합니까? 그런데 당신들이 지금 무엇을 잘했나 말입니다. 이 나라 개판을 만드는 사람들이 세월이 흐르면은 즉 역적이 될 겁니다.